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소개, <laughs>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 R 이 점 이죠. 이 점 이 엔진을 갖고 있는 카니발 R 어, 리무진입니다. 리무진 GLX 최고급형이에요. 자, 이 차의 장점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차는 리무진인데 옛날 십삼 년식이잖아요. 근데 십일 인승 바디를 갖고 있어요. 길이가 십일 인승이랑 똑같아. 그래서 어, 짐을 좀 실을 때 용이하고요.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할 겁니다. 이 정구인승이에요. 그러니까 순정 구인승. 그래서 뒤에가 다 접혀요. 그래가지고 짐도 엄청 많이 실을 수 있고, 뭐 인원 태울 때도 뒤에 빼서 탈 수 있고요. 뒤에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우리 아마 십일 인승 찾으시는 분들이 어 이제 속도 제한 걸리고 하면은 요런 거 또 생각해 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번에 한번 가스차 제가 갖고 왔었는데 그게 구인승이라 짐을 좀 그 이렇게 한 요만큼 차이로 그 차를 못 사셨어요. 구인승을 하고 싶은데 못 하셨어요. 이런 거 리무진 범퍼, 보조 범퍼도 있고 좋잖아요. 자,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천사십만 원입니다. 천사십만 원. 무사고 차량이고요. 굉장히 싸죠. 외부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조 범퍼도 이렇게 달려있어요. 보조 범퍼. 용도도 없고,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펜다도 깨끗하죠. 타이어 봐. 타이어 엄청 많이 살아요. 타이어. 타이어 정말 많이 살아있고, 휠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됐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있죠. 리무진. 다 여기 써있고, 리무진. 자동문이에요. 자동문. 안쪽 휀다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엄청 많이 살아있습니다. 뒤에 타이어도. 휠도 깔끔하고요. 트렁크, 뒤 범퍼, 리무진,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웬만한 All New 카니발보다 좋아요. 이거 차 인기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내부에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타고 팔기, 타고 내리기 편하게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 저기 핸들 열선 있고, 키는 그냥 돌리는 거예요. 리모컨 키만 있습니다.
아, 엔진 소리 좋고. 키로수 십삼만 칠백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 좋죠? 소리 좋죠? 네, 미션 충격 없고, 정품 내비, 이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정품 내비, 정품 내비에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열선 있어요. 양쪽 열선 있고, 이거 보여요? 컵 홀더도 이렇게 틀리죠? 아, 이게 하나하나 해놨어. 이거 뭐야 이거? 아, 덮개 해놓은 거구나. 이쪽은 아예 안, 안 태우는 거야. 이거 빼야 돼. 사람 태우려면 빼야 돼. 근데 거의 여기 위험해서 안 태우죠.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세요. 굉장히 양호하죠. 썬루프도 있고, 썬루프도 있고. 그리고 이 차는 물론 이제 피크닉용으로도 쓸 수는 있지만, 정말 이 차를 사는 용도 중에 진짜 제일 큰 이유는 이거예요. 뒤에서 보여줄게요. 뒤에서. 오토 슬라이딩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게 이거예요. 넓죠? 십일 인승이랑 같습니다. 길이가 십일 인승이 같아요. 굉장히 넓죠? 이거 빼면 돼. 이런 태우려면 이렇게 빼면 돼. 이렇게 올라오죠. 아, 이거부터 빼면 안 됐어. 이거부터 빼야 돼. 이게 지금 안 써가지고. 아이, 참. 잠깐만. 어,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의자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자, 의자 이렇게 빼는 거야. 빼요. 여기에 또 짐을 실을 수 있죠. 이렇게. 양쪽 빼면. 다 빼면 좀 일이 상황되니까. <laughs> 그래서 또 이렇게 접어놓고 이렇게 넣으면 되죠. 이렇게. 양쪽 다 잘 됩니다. 보세요. 그렇다고 이분이 짐을 많이 실었나? 그것도 아니야. 깨끗하잖아. 완전히 눕혀지니까 이거 차박하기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차박, 뭐 짐 싣기 뭐 다 되는 거야. 이 차는 기가 막히잖아. 자동문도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인원 세 명 태울 수도 있고, 뒤에는 뭐 고속 치면서 가도 돼. 우리 옛날에 그러면 안 되지만 요새는 막 스타렉스 이런 데서 고속 치고 갔잖아 막. 그래서 음. 오토 슬라이딩도 이음 없이 잘 되고 굉장히 다용도로 다각도로 사용할 수 있는 카니발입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삼 년식 카니발R 리무진이에요. 리무진 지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자, 내비 있었죠. 정내비, 후방 카메라, 양쪽 열선, 오토 슬라이딩 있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 어, 뒤에가 완전히 접혔죠. 차박용으로도 완벽하고 짐 싣기에도 완벽한 그런 정구인승 리무진입니다. 자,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정말 이 다양한 용도로 쓰실 우리, 어, 이, 이 카니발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자, 천, 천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